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밈코인들이 엄청나게 좀 기대를 받고 있는 2025년 하반기 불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페페코인을 좀 가져왔고 이 친구가 이제 밈코인에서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다라는 건데, 제가 오늘 얘가 상승할 수 있는 상승폭을 좀 알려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호재 일정과 소식들을 좀 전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페페코인의 투자 대응 자료집 만들어 왔는데 이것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본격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릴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100% 무료 지급드리는 투자 지원금 이벤트입니다. 지금 500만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500만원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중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페페코인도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이 lockup을 활용을 하는 방법을 좀 배우게 된다라면은 반드시 수익까지 만드는 게 너무나도 쉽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lockup 해제라는 게 일어나면 보통 10% 이상 급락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있죠. 이 세력이랑 큰 손들 입장에선 수천억 원 단위를 투자를 하기 때문에 10%만 하락하더라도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세력 입장에선 lockup 해제가 일어나가지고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의도적으로 미친듯이 펌핑을 시킵니다. 펌핑을 시키고 나서 본인들은 고점에서 자기들이 정한 고점 목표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기들의 수천억 원의 물량을 턴다. 이게 바로 세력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lockup 해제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자, 결국엔 이 페페코인도 이런 바닥권 있죠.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일정 구간을 매집을 해놓고 lockup을 핑계로 가격을 펌핑시킨다. 그리고 나서 본인들이 정한 이 목표 가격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털어넘기고 탈출합니다. 자, 개미 입장에선 정보가 없습니다. 본인들이 매수를 한 구간이 세력들이 털고 도망을 친 구간인 줄도 모르고 가격이 상승할 줄 알고 매수하지만 실제로는 상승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세력들이 털고 나갔으니까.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좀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 정보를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 가격, 이 두 가지만 알더라도 페페로 이번 하반기 불장에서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익을 내볼 만큼 내본 사람입니다. 제가 차트 분석 잘해가지고 수익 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정보를 남들보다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빨리 안 다음에 이거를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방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는 이유는 유명해지고 싶어서입니다. 유튜브 채널이 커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가지고 수익을 얻는다면 제 영상 다 봐주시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유명해질 거잖아요. 저는 그걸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페페코인 투자 대응 자료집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재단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고요. 25년도 9월 세력 매수가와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우리가 이걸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자료집 같은 경우에 제가 좀 무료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휴대폰 번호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고 010-4826-2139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방금 보신 PPT 자료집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로 오메가라고 답장을 해주셔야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방금 보신 이 대응집 있죠. 이 대응집을 100% 무료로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금전 요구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투자 지원금 이벤트 500만원입니다. 여러분 남녀노소 100% 지급을 드리고, 여러분들 일단 이거 드리니까 받으시라 이거예요. 이거 받으신 다음에 이걸로 무엇을 하냐, 바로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에 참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돈이 아니라 이 지원금 받으신 걸로 100만원씩 총 5가지 종목으로 나눠서 들어가시면 돼요. 이 5가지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중 하나, 5개 중 하나 정도는 1에서 5만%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다. 바로 밈코인으로 진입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이번 불장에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이고요. 여러분들 불장 마무리되기 전까지 꼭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내셔야 됩니다. 5년, 6년에 한 번씩 오는 이 미친 듯한 알트장 꼭 수익 끝까지 내시고 제 말 잘 따라오셔가지고 집중 끝까지 하셔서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